안녕하십니까, 정재원입니다. 다들 추석 잘 보내시고 계십니까? 저도 이번에 음식을 너무 맛있는 걸 많이 먹어가지고 얼굴이 살짝 부었네요. 다시 다이어트 모드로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닌가 싶네요. 저는 오늘 무엇을 할 거냐, 저번에 PPF 작업을 한번 했었었잖아요. 제가 셀프로 도어 엣지 부분에. 근데 이번에는 도어 컵 부분을 한번 셀프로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엣지 부분보다는 컵 부분이 좀 작업이 힘들어가지고 틴팅을 하는 친구한테 부탁을 해서 좀 도움을 받고 일단 친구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근데 준비물이 몇 가지 필요하더라고요. 보시면 분무기에 주방세제를 섞은 물과 고무헤라랑 그리고 칼이랑 제일 중요한 PPF, 이렇게 네 가지만 있으면 도어 컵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 이제 친구를 기다리고 친구가 오면은 작업을 바로 해보겠습니다. 틴팅 실장님 오셨습니까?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 제가 낮잠을 잤어요.
해볼까?
작업 시간은 대략 얼마나 걸릴까요?
작업 시간 한 4개 하는데 20분?
준비물은 다 준비했는데 맞나요? 뭐 부족한 게 있어요?
완벽합니다.
어디 한번 보여주시죠. 근데 차가 더러운데 괜찮아?
많이 더럽네? 일단은 지금 도장이 많이 더러운 상태니까 얘를 일단 물로 한번 세척을 하고. 꾸정물이 계속 나와. 근데
물티슈 닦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물티슈 주라. 있어야겠다. 너무 더러워.
물티슈?
더러워서 물티슈로 한번 닦아주고.
먼지가 들어가면 안 되지?
좀 들어갈 수는 있는데 근데 어차피 뭐 오래된 차라 가지고 타르 같은 게 껴있어.
타르가?
타르. 저기 일단 미끄러지게 물 뿌려주고. 여기도 물 뿌려주고.
아, 필름에도 물을 뿌려?
이렇게 손이 닿잖아 여기. 이 닿는 부분엔 조그마한 먼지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 안 들어갈 수도 있는데 들어갈 확률이 높지. 이렇게 양옆에 비율 맞추고 위아래 비율도 맞추고 얼추 맞았다 그러면은 주름진 곳 없이 펴주고 헤라로 고정. 물 덜 빠진 데 없는지 한번 닦아서 체크해주고. 덜 빠진 데 있어도 엄청 두꺼운 필름이 아니고 특수 또 필름이니까 이런 건 시간 지나면은 마를 거거든. 지금 보면 덜 빠진 데는 없어 보여. 그리고 먼지도 보면은 뭐 크게 거슬리는 건 없지.
그럼 얘네 손잡이는 어떻게?
이 부분을 못 열잖아. 그래서 이 부분을 칼로 따야 되는데,
아, 칼로 자른다고?
기스가 나기 쉬워서. 이 소리 들려?
응.
이 소리가 나야지 반 커팅이 되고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 소리가 안 나면은 좀 덜 잘리거나 아니면은 도장면이 이제 파이고 있는 걸 수도 있어.
그래서
다 잘랐어?
이렇게 이어졌어. 그리고 지금 뜯으면서 벌어진 데가 있을 수 있단 말이야. 또 마지막으로 한번 눌러주고 이렇게 하면은 하나 끝. 라인도 되게 깔끔하게 됐어 지금.
이쪽이 PPF가 발린 데인데 아, 티가 하나도 안 나요. 보이시죠? 이렇게 네모나게 붙여져 있습니다. 차가 흰색이라서 더 잘 안 보일 텐데 깔끔하네요. 문을 열 때 이렇게 손톱 자국이 나거든요, 도장에. 근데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 이렇게 도어컵을 붙이는 겁니다. 역시 전문가가 하니까 딱 끝나고 좋습니다. 깔끔하고. 제가 할 필요가 있을까 싶네요. 그래도 반대는 제가 한번 직접 해보려고 합니다. 명절이라 차도 많이 다니고 주차장이 포화 상태라서 조금 시끄러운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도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데 어쩔 수 없죠. 그럼 2열도 한번 보여준다고 합니다.
위에는 여기 윗라인에 맞추면 돼.
여기 라인?
근데 이게 정답이 없는 게 윗라인에 맞추면은 좀 보면 삐뚤거든? 그냥 이거는 그냥 너가 알아서 맞추면 돼.
이런 PPF도 많이 해 사람들이?
필수로 해, 필수로 해.
이건 난이도가 쉬운 편이지?
붙이는 건 쉬운 편이야. 근데 재단하는 게 난이도가 어려운 편이야. 재단 원래 이런 식으로 안 하거든.
하긴 얘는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나오는 타입이라서 조금 빡셀 것 같긴 합니다.
됐다. 시급했네.
운전석 1, 2열은 끝났네? 이거 봐.
근데 보기에 안 그래 보이는데 많이 더럽긴 하네.
닦을 때 위에부터 닦아주라고 합니다. 왜냐면 비눗물을 뿌릴 때 위에서 더러운 물이 흘러내리기 때문에 여기 크롬부터 이렇게 쭉 닦아주라고 하더라고요. 거의 구글 크롬이네요. 이제 여름이 끝나서 해가 굉장히 빨리 집니다. 날이 벌써 어두워져서 야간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약간 틴팅액 좀 되나요?
소질이 있냐고?
네.
이거는 근데 사실 진짜 이건 우주한테 붙이라고 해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쉬운 난이도라서.
제가 또 하면 잘하거든요, 형님들.
운 좋게 먼지는 안 탄다.
운이 좋은 게 아니라 제 실력이 좋은 게 아닐까요?
맞아.
이렇게 붙였으면 칼로
재단 한번 해볼래? <laughs> 오, 진짜 과감한데? 이거 일단 오, 소리만 생각하면 돼.
어떤 느낌 해야 돼? 손이 존내 떨리는데?
그 소리가 나야 돼. 이거 세게 하면 안 된다? 아, 이거 좆된 것 같아.
왜? 있다고?
그렇게 중간에 끊기면 안 돼.
근데 왜 난 그 소리가 안 나지?
이게 둘 중에 하나야. 제대로 안 잘리고 있거나 페인트까지 다 잘리고 있거나.
아, 느낌이 안 좋아.
<laughs> 살살 느낌 보면서 뜯어야 돼. 뭔가 좀 걸린다 싶으면 바로 그냥 멈춰 일단. 살살살살 살살. 오케이.
응, 됐어.
대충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오케이, 오, 괜찮은데?
아, 자신이 없네요. 이거 생각보다 어려워서 내가 볼때 이거 뜯으면 칼빵 났을 것 같은데? 이거 앞에 좀 해주시면 안 됩니까?
오케이, 앞에 거 내가 할게.
전문가 포스가 상당하시네요.
됐어. 이제 결과물 한번 보자.
역시 전문가는 전문가네요.
마음에 들어?
네, 마음에 듭니다.
잘했어. 그래도 재단이 어려운 건데.
역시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데 그래서 저한테 칭찬을 해주시는 겁니까?
재단은 잘했어. 근데 이게 칼빵이 났을지 안 났을지는 모르니까 나중에 칼빵 났는지 확인하는 컨텐츠도 한번 찍어봐.
그럼 PPF 하나 다시 구해주나요?
칼빵 났으면 구해줄게. 이런 게 쉬운 게 여기 위에랑 여기 아래 라인만 따면 되는데 크게 굴곡진 데 없으니까.
아, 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좀 다른 방식으로 요 안에 넣어서 이게 손으로 물을 빼줘. 여기는 저 이렇게 헤라가 들어가기 어려우니까 손으로 물 빼준 다음 붙인 상태에서 요 위에 아래만 재단해주면 끝나. 재단이 훨씬 쉬워.
하긴 이런 거는 손이 이렇게 들어가니까 여기에 기스가 나기 때문에. 오늘 고생 많으셨네요.
고생하셨습니다.
가만히 좀 있으시면 안 될까요?
움직이면 안 돼?
조만간 또 뵙겠습니다.
네.
제가 이 테슬라 모델3 도어컵 PPF를 한번 해봤는데 붙이는 건 쉬운데 재단이 어렵더라고요. 제가 자른 곳에서는 칼빵이 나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래서 나중에 한번 뜯어보고 여기를 다시 원상 복귀 시킨 다음에 다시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날도 이제 추워졌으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은 더 재밌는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